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오늘 현장은 경기도 부천시 원종동에 나와 있습니다. 어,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지금 총 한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총 십일 층짜리 건물입니다. 어, 한창 공사 중인데요. 지금 보시면은 바로 도로가에 앞에 위치한 현장이에요. 굉장히 좋은 위치에 돼 있고요. 주차장도 지금 공사 중이어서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는데 아직은 라인까지는 그려놓진 않았어요. 보시면은 다 자주식으로 주차 편하게끔 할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창 주차장 공사 중입니다. 그러면은 함께 실내에 올라가서 실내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근데 여기 타입은 지금 두 가지 타입이 있는데요. 분양 사무실로 쓰여져 있는 타입으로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바닥은 깔끔하게 폴리싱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네요. 우측으로 보시면은 키 큰 장으로 해서 총 네 칸의 신발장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 신발 굉장히 많게끔 네 칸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하부 띄움 시공으로 해서 자주 신는 신발은 이 밑쪽으로 보관을 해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굉장히 깔끔한 전실입니다. 당연히 아파트 구조다 보니까요. 쉽게 말해서는 여기는 이제 한 동짜리 아파트예요. 아파트다 보니까 생각보다 전실이 굉장히 넓게 나옵니다. 전실도 실질적으로 벽지를 사용하지 않고요. 타일을 사용을 했습니다. 아, 중문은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로 어, 화이트 톤으로 굉장히 깔끔하게 마감 처리가 되어 있네요. 굉장히 고급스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실내에 들어오는 순간 바닥은 이제 강마루로 시공이 돼 있네요. 가장 눈에 띄는 건요, 거실이에요. 와, 거실이 진짜 굉장히 넓어요. 소파홀과 아트홀 간의 거리가 한 사 미터 오십 정도 돼 보이네요. 굉장히 넓은 거실을 자랑하고 있고요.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과 전열 교환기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전열 교환기는 말 그대로 바깥 공기를 안으로 깨끗한 공기로 순환을 해주는 장치입니다. 어, 엘이디 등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들어갔고요. 아트홀 같은 경우도 소파홀 같은 경우도 뭐 다 이쁘게끔 지금 되어 있습니다. 와, 그래서 아트 월도 이게 템파보드 같은 느낌으로 해서 이렇게 색깔을 줘가지고, 아, 쉽게 말해서 이쪽이 소파월을 사용을 하게 될 것 같네요. 소파월도 템파보드로 해가지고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 있네요. 아트 월이 이제 대형 폴리싱 타일을 사용을 했습니다. 굉장히 고급스러운, 어, 느낌을 주고 있어요. 굉장히 넓어요. 보시면은 사 미터 오십 나오거든요, 지금 소파월과 아트 월 간의 거리가. 그리고 소파월 같은 경우도, 어, 사, 오인용 쓰셔도 무난할 정도로 소파 사이즈가 잘 나오고 있습니다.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굉장히 넓은 개방감을 주고 있네요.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디귿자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주방은 보시면은 와, 식탁 등 굉장히 화려합니다. 그리고 여기 쪽에 보시면은 엘이디 등으로 쫙 이쁘게끔 해놨고요. 주방까지 들어가실 수 있게끔 냉장고 자리도 뭐 많으면은 진짜 세 개까지 또 들어갈 것 같아요. 냉장고 자리가. 창도 굉장히 크게 놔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삼구 쿡탑 하이라이트를 사용을 했네요. 그래서 삼구 쿡탑 하이라이트 후드까지 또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상부장은 화이트톤, 하부장은 그레이톤으로 보시면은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싱크대 홀도 굉장히 넓게 잘 빠져 있고요. 와, 굉장히 일단은 주방과 거실이 굉장히 넓습니다. 이렇게 넓은 구조가 완벽한 것 같아요. 저는 이래서 사람들이 아파트 아파트 하는 것 같습니다. 진짜 굉장히 넓게 잘 빠져 있고요. 일단은 전 이 거실 폭이 굉장히 커가지고 굉장히 만족스러워요. 저조차도 굉장히 넓게끔 느껴지는 현장입니다. 그럼 안방부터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안방도 보시면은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 사이즈가 그렇게 생각보다 크지는 않아요. 이게 침대 놓고 와 이러면 아 붙박이 어디다 놓지 그런 스타일이긴 한데 요즘에는 많이 틀립니다. 침대에다가 요즘에는 이런 식으로 보시면요, 다 파우더룸, 뭐 드레스룸이 별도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그래서 방 사이즈도 보시면은 여기에 시스템장으로 해서 여기에 또 파우더룸, 아 여기 거울만 설치하면 되겠네요. 지금 아직 공사 중이라. 그래서 침대만 <clears throat> 방에 그냥 침대만 있으면 돼요. 다른 거 놓으실 필요도 없이 침대만 놓으시면은 다 별도의 이렇게 파우더룸 공간과 드레스룸 공간이 별도로 조-, 존재합니다. 아, 굉장히 깔끔한 느낌을 주고 있어요. 역시 아파트다운 느낌이네요. 그리고 부부 욕실, 부부 욕실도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이 돼 있으시고요. 어, 이쪽으로 해서, 어, 코너 선반까지 또 닫아져 있고요. 수건 걸이까지. 굉장히 독특하게 샤워 부스는 없지만 여기 이렇게 걸 수 있고요. 이쪽에도 걸 수 있게끔, 한마디로 샤워를 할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공간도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이 나와요. 다행히도 전 부부 욕실에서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 나오는 게 가장 좋거든요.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와, 안방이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역시 이래서 사람들이 진짜 아파트 아파트 하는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향은 이제 동향을 머금고 있어요. 그래서 햇빛도 오전에 잘 들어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어, 여기는 남향구조, 동향구조가 이렇게 두 가지 타입으로 있습니다. 그리고 요 두 번째 방인데요. 실질적으로 베란다를 끼고 있는 방인데 생각보다 넓게 잘 빠졌습니다. 침대 놓고요, 책상 놓고 붙박이를 하셔도 문제 없을 정도로. 그리고 이쪽에 이제 아마 세탁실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안쪽으로 굉장히 깊숙하게 나져 있어요. 보편적으로 아파트는 이렇게 대피소 공간이 이렇게 있거든요. 이런 데를 이제 창고로 사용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사이즈 무난하게 잘 나오고 있어요. 안방 사이즈도요. 그 중간방, 이 두 번째 방 사이즈도 굉장히 크게 잘 나와 있는 현장이네요. 핑크색으로 굉장히 이쁜 자녀분들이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뭐 거실이 진짜 넓, 너무 넓어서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입니다. 어, 세 번째 방도 역시 아파트답게 베란다를 두 개를 머금고 있어요. 여기도 침대 놓고 책상 놓고 뭐 붙박이 하셔도 문제 없을 정도의 큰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역시 아파트답게 베란다 두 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요즘에는 보편적으로 확장 때문에 베란다가 한 개밖에 나오지 않는데, 어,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그래도 확장도 잘 되는 편에 어, 베란다를 두 개를 잘 뽑아놓은 현장이네요. 마지막으로 이제 메인 욕실입니다. 어, 메인 욕실이 또 굉장히 넓어요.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겉에는 이제 타일로 깔끔하게 폴리싱 타일로 시공을 해놨네요. 코너 선반까지 하고 해바라기 샤워대까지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쉬운 건 이렇게 살짝 파티션이 있었다면은 조금 더 완벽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지금 뭐 선반이라든지 깔끔하게 다 비데까지 또 완벽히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일단은 욕실, 메인 욕실이 마음에 드네요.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이 넓게 잘 빠져 있고요. 일단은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한 개 동으로 이루어진 아파트 현장이고요. 보시면은 주방과 거실이 굉장히 넓게 잘 빠져 있는 현장이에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겠습니다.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양서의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